아이고, 오늘 일요일 건데 좀 늦었어요. 어, 늦어서 이런 반동같이 체력을 다 채워놓은 상태네요. 그러면 일단은 요거를 체력을 빠르게 소진하고요. 그 다음에 모니카로 탑승 좀 해주고요. 어, 빠르게 은밀 좀 보낼게요. 은밀을 빨리빨리 발송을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시 되면은 은밀 회수를 또 해야 돼가지고 연맹원 지원 저걸 해야 돼가지고 좀 빠르게 빠르게 움직일게요. <clears throat> 보자, 오늘 딱히 뭐 할 건 없죠. 오늘 딱히 할 건 없고 시즌투 내일 들어가시는 분들은 영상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음, 그 다음에 오늘 쇼핑 정도만 하면 됩니다. 어, 딱히 할 건 없어요. 자, 그리고 레이더를 좀 더 까야 되죠. 음. 자, 요 종말의 군단 처치, 이거는 어지간하면 그날 바로바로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그날 바로바로 써주면 좋고, 그 다음에 아, 드론 체력이네. 아이고, 아이고, 큰일이군요, 큰일. 그 다음에 채굴. 채굴은 병력이 많이 없어가지고 지금 좀 빡빡한 감이 있어요. 어, 빡빡한 감이 좀 있고, 이거 종말의 군단 어디 갔죠? 왜 안 나오죠? 어, 아직 처리하고 있구나. 아, 멀리도 갔네 진짜. 종말의 군단 처치 했으면은 종말의 군단을 꼭 수령하시고, 보자. 오늘 지금 삼 분에 사십을 맞추면은 끝나거든요. 아, 근데 방랑이라든지 이런 게 하나도 안 떴네. 아, 좀 아쉽다. 자, 삼 분에 사십까지 맞춰놨고요. 그러면 이제 끝났어요. 어, 레이더는 오늘 끝났고, 은밀 발송했고, 그 다음에 연맹테크 기부 해줄게요. 연맹테크 기부 해주고요. 그리고 보자, 트럭. 그래서 트럭을 보자. 트럭이 한 개짜리는 요새 메리트가 좀 없습니다. 어, 유알 한 개짜리는 이제 메리트가 좀 없어가지고 두 개 이상 아니면은 루돌프 위주로 발송을 해줄 거고요. 어, 아, 더럽게 안 나오는군요. 이거는 그냥 지금 타이밍에 루돌프가 잘 안 나오는 타이밍이니까 나중에 새로 깔게요. 그리고 요거 탑승 꼬박꼬박 해주시고, 오늘 뭐 딱히 큰 건 없어요. 어, 요거 사고, 월간 패스 사고, 주간 패스 사고, 오버로드 패스까지 보상 받고요. 자, 그 다음 오늘 해야 될 거, 자, 꿈장식. 꿈장식이 오늘 마지막이란 말이죠. 어, 마지막인데 지금 그냥 드론이긴 한데, 어, 일단 깝시다. 까서 두 번, 어, 장식품 하나 떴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클릭해서 장식품 떴고, 이십 회를 채워서 요거 받고 요거까지 수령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패스 영법 십 회 있고, 어, 오늘 연대 없죠? 연대 없고, 자, 봅시다. 오늘 연대가 몇 시에 있나 봅시다. 연대가 영법이 세 시에 있으니까, 자, 그러면은 세 시에 있으니까 일단 직업 스킬 가속 상자 쓰고, 보급 소환 쓰고, 즉시 채집은 안 씁니다. 이건 안 쓰고요. 그 다음에 영법 무료 하나 까고요. 그 다음에 얘도 생존자 하나 까고요. 나머지는 그때 깔 거예요. 음, 나머지는 좀 이따가 그때 깔 거고, 자, 이거 탭승 시키고 백구십이죠? 백구십이면 방랑이도 하나 잡으러 가고요. 어, 보자. 아직 탑승을 좀 더 열심히 해야겠군요. 요거랑, 자, 집에 오는 손님도 받아야 되고, 자, 일단은 봅시다. 수상작, 어, 좋아요 하나 주고, 여기도 좋아요 하나 주고, 연대가 이 등이군요. 음, 좋아요 하나 주고, 사막전은 이번 주에 신청이 안 돼가지고 못했고, 어, 적처치 일 등 좋군요. 훈련소도 일 등. 아예 대신 가속이 녹았잖아요. 내구도 파괴도 일 등. 오늘 뭐 이것저것 왜 이리 랭킹에 많이 들어있죠? 이거 근데 셀프라고 안 되는, 안 돼야 정상인데 되네요 또. 아이, 겁나 웃기네 이거. 이게 원래 셀프는 안 돼요 이러면서 이게 안 돼야 정상이거든요. 어, 근데 다 되는군요. 자, 그 다음 바로 넘겨서 엠브이피 일 등이군요. 웬일이죠? 되게 이번 주 다들 좀 설렁설렁 하셨나봐요. 음, 자, 받고, 받고, 그 다음에 탑승을 또 해주고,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 이거 탑승을 하는 이유는, 어, 여기 있는 이 눈깔 같은 아주 미미한 자원을 보고 하는 게 아니고요. 이 가속권, 어, 이 가속권 보고 하는 겁니다. 가속권. 어, 가속권 보고 하는 거고요. 지금 일단 스무 번은 다 채웠는데, 스무 번은 다 채웠지만 요 암시장 화폐를 먹기 위해서, 어, 일단은 탑승을 좀 시켰고요. 그 다음에 자, 암시장 봅시다. 암시장, 이제 암시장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요. 자, 고릴라 세트, 고릴라 세트, 그 다음에 조각, 요거랑, 어, 없어요. 요거랑, 아, 좀 전에 전성무기였죠. 전성무기였는데, 에헤, 멍청한 짓을 했군요. 저걸 왜 안 받았을까?
엄청 후회 막심하군요. 자, 그 다음에 전속무기는 사야 되고, 그리고 잠깐만요. 리셋. 전속무기는 또 사야죠. 전속무기 사고, 마지막, 아, 도면이 떴네요. 도면이 떴으면 도면도 사줘야 되는데, 자, 일단은 오버로드 받고 도면도 사주고요. 그 다음에, 아, 요것도 솔직히 좀 사고 싶은데 그냥 삽시다. 에이, 사고 싶은 사이즈 이제 어차피 끝물인데. 아, 요거는 조금 아쉬운데, 아, 요거 도면 좀 생각 좀 해볼게요. 자, 최전선 돌파. 최전선 돌파는 그냥 그거죠. 음. 아, 요렇게 빠른 자살로 빨리 끝내겠습니다. 하실 분들은 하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좀, 어, 저건 똥손이라 보니까 요런 거 잘 못해요. 리듬 게임 이런 것도 그렇고, 어, 많이들 보셨잖아요. 어, 그래서 이런 건 잘 못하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끝내겠습니다. 어, 못하는 건 못하는 거지. 인정해야 돼, 사람이. 자, 아이고, 재도전이 아니고 뒤로 가기 해주고, 그 다음에 확인. 자, 여기서 보상을 받고요. 그 다음에 순위 보상 좋아요를 한 번, 두 번, 세 번 눌러주시고, 세 번까지 누르신 다음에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어, 아니네. 다이아가 떴군요. 음, 다이아가 원래 잘 안 뜨는데 떴군요. 좋아요. 그리고 보자. 여기서 암시장 끝났고, 폭풍 광란보스네. 광란보스면은 보자. 광란보스가 요게 그거지 않습니까? 광란보스가 그거잖아요. 얘는 탱크고, 자, 여기 적혀 있어요. 어, 탱크댐, 여기는 비행기 댐, 여기는 미사일 댐, 얘는 다섯 시, 얘는 밤 열한 시, 이렇게 오픈이 되니까요. 어, 그 시간에 맞춰서 하시는 게 좋고요. 몰아서 하셔도 상관없는데, 몰아서 하시면 이게 이렇게 이런 애가 차, 사망할 수가 있으니까, 어, 그거를 잘 조절하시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템을 빼고 빼고 빼고, 빼고, 빼고. 이게 지명숲에서 좀 딜 테스트를 다시 좀 해봐야 되는 시기라서 이거를 일단 정석대로 가겠습니다. 정석대로 갈 거고요. 자, 여기에 테슬라가 들어갔나? 테슬라 넣고 스위프트가 더 잘 나올 것 같긴 한데 이게 딜 테스트가 안 되는 관계상, 어, 어쩔 수가 없네요. 자, 전쟁광부터 일단 띄울게요. 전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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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쟁광 여기 있다. 전쟁광 하나 띄워놓고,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 이따 약탈은 가야 되니까요. 어, 요것도 하나 띄워놓고, 요것도 하나 띄워놓고, 자, 그리고 집에서 버섯을 껴주고요. 그리고 얘를 칩시다. 얘를 치는데 탱크 가서 둘 빠지고, 메이슨이 앞으로 가지 말고 뒤로 가고, 그 다음 한 자리는 테슬라, 그 다음에 미미까지 이렇게 장착해서 세 번 쳐주시면 되고요. 보자. 그러면은 이제 남은 게 팝업. 팝업은 뭐, 어, 다 강화석 없는 분들은 요거를 사는 거고, 그거 아니면 뭐 굳이 살 필요는 없는 그런 템이고요. 그럼 강, 템, 가방 뜯어볼 게 있나? 이제 쇼핑도 해야 되죠. 어, 쇼핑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장식품 상자 저것도 까야 되고, 아우 할 게 많네 진짜. 테일러 상자 까고, 그 다음에 다이아 좀 까고. 이게 자원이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뭐 할 수 있는 게 없긴 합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그리고 요거 순위 가셔서 좋아요를 어, 뿅, 뿅, 뿅 요렇게, 예, 좋아요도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하면 다이아를 주니까요. 어, 다이아 주는 거는 받아 먹어야죠. 주는 거는 받아 먹으셔야 되고요. 마지막 지명수배 한 번만 더 갈게요. 음, 이게 최대한 세팅을 해놓고 가야 되는 게, 세팅해놓고 가야지 얘네가 처치가 돼야지 보상이 들어오고 다음에 다음 레벨로 진화가 되니까 할 거는 하고 가야죠. 음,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기다린 동안 은밀 두 개. 오늘 반짝이가 없잖아요. 아, 반짝이 있구나. 오늘 반짝이 있네. 반짝이가 있었군요. 그러면 이건 나중에 먹고, 자, 세 번까지 왔죠? 어, 없으면은 이제 원래대로 템 원상복구 해놓고요. 이게 여기 시즌 사, 시즌 쓰리부터는 투기장이 일 대일이 아니고 어, 그 열차 방식으로 바뀌기 때문에 요거 템 관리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고, 이, 삼 군도 어느 정도 케어를 해야 됩니다. 어, 이걸 안 하면은 좋은 점수를 먹기가 쉽지가 않아가지고 좀 신경을 좀 쓰셔야 된다는 거, 어, 그거 정도 좀 알아주시는 게 좋아요. 자, 템 원상복구 했죠. 원상복구 했으면은 여기 비 전투기, 아니 전투기란다.
탱크 친구들도 템을 껴주고요. 메이슨까지 장착해주고, 자, 그 다음에 투기장을 하셔야 되는데, 투기장 하실 때는 이제 황금기간 끝났잖아요. 고양이로 껴주고, 전쟁광 켜져 있고, 전쟁광이 적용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이 상태로 투기장을 가서, 어차피 뭐 챔피언 대결 이거는 뭐 없잖아요. 이제 내 알바 아니고 저기는 보상만 나중에 받아먹으면 되고, 자, 여기서 좋아요를 세 번 해주고, 여기도 좋아요를 세 번 해주고, 자, 일단은 지금 다섯 판 할 거고요. 지금 다섯 판, 그 다음에 내일 열 시 오십오 분쯤부터 다섯 판을 마저 해서 파킹을 할 겁니다. 어, 그렇게 갈 거예요. 그렇게 갈 거고, 요거 다섯 판 약한 친구들을 위주로 공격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보자, 요거 해서 요거 보상까지 챙겨 드시고요. 어, 보상을 챙겨 드셔야 되고, 이제 뭐 저거는 좀 이따가 하고, 자, 이제 그거 합시다. 쇼핑하러 갑시다. 자, 연맹 선물 받았고, 고급 받았고, 자, 연맹, 아, 이거 영광 오늘 열렸죠? 영광 돌리시고, 음, 영광을 돌리신 다음에 돌리신 다음에 내일을 위해서 하나 남겨놨고요. 자, 이제 쇼핑하러 갑니다. 쇼핑하러 가서 시즌 상점은 살 게 없고, 자, 영광 원정 상점에서 데이터는 솔직히 어, 상위 과금을 하지 않으면은 데이터는 남아요. 어, 남습니다. 이거 데이터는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어, 남습니다. 남아돌아요. 이게 내가 과금을 많이 하면은 모자란데 그게 아니면은 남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명예상점은 아무래도 도면밖에 살 게 없죠. 도면이 왜 이렇게 또 많지? 뭐 이것저것 해서 많이 얻었나봐요. 어, 도면 사주고. 연맹상점. 연맹상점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여기 하단부에 있는 가속 세트 다 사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시즌 원부터는 생존자 토큰도 사셔야 되고, 이민권은 이게 그냥 사두면 좋아요. 어, 오십 개까지만 딱 사두는 게 속편합니다. 돈 쓰기 되게 아깝더라고 저거. 뭐 근데 딱히 지금으로서는 연맹 서버 이전할 생각이 없어서 이번 시즌 컨셉은 좀 쉬, 쉬려고, 어, 온 것도 있고, 뭐 여기서 잘하면 되니까. 일단 보호막은 제가 충분히 가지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연맹기지 이동, 이거 새 시즌에 많이 쓰고요. 새 시즌. 그 다음에 이거는 전쟁할 때마다 많이 쓰고, 그 다음에 나머지 뭐 드론 부품이랑 파츠 상자, 경험치 카드 다 사고, 그래도 남으면은 생존자. 여기 에스에스알 얘들보다 어, 생존자가 좀 더 우선순위예요. 아, 요거를 지르죠 뭐. 어, 지르고. 그 다음에 브이아이피 상점은 체력, 고급기지동, 모든 가속, 가속을 다 사셔야 되고, 여기에 만능 장식, 친밀 배지, 훈련 가이드는 별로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필요가 없고, 드론 부품도 솔직히 사면 좋긴 해요. 근데 이제 다이아가 많이 먹으니까. 어, 요거 막 유알 만능 조각도 요거는 이제 그거죠. 여기 명전용인데 저거는 이제 시간이 해결을 해주는 문제긴 해서 뭐 굳이 안 사셔도 됩니다. 내가 만약에 내가 만약에 브이아이피 상점에 요거 유알 조각은 내가 오성이 다 안 찍혔다 그러면은 이거를 사는 거를 추천을 하고요. 오성이 다 찍혔다 그러면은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음. 다이아 쓸 데가 얼마나 많은데요. 어. 그러면 오늘 거는 뭐 대충 끝난 것 같죠? 어. 크게 설명할 거 없을 것 같고, 자, 이따가, 어, 자, 이따가요. 이따가 이따가 그 비행기랑 미사일도 가야 되잖아요. 미사일은 일단은 선생님들이 맥이 전속이 이십이 되면은 맥이 들어가고, 아니면 여기 마샬이 들어가고요. 템은 스위프트가 이 번, 테슬라가 일 번, 피오나 삼 번 요렇게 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비행기 친구들은요, 어, 비행기 친구들을 기준으로 하면은 비행기 친구들은 여기서 어, 디바가 일 번입니다. 디바 일 번, 메이, 모리슨 이 번, 스카 삼 번에다가 여기에 킴 들어가고요. 얘가 사 번, 여기에 마샬까지 요렇게 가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를 마샬 자리에 사라를 넣고 테스트 해봤거든요. 개똥입니다. 아, 사라는 시즌 사부터, 시즌 사부터 투입이 될 거예요. 그리고 보자, 또 설명할 게 있나? 딱히 뭐 설명할 건 없을 것 같아요. 어, 음, 없고요. 약탈이나 하러 가시죠. 약탈. 약탈은 여기 트럭 보고 트럭이 떠있는 서버만 약탈이 된다는 거, 어, 그거 정도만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